안녕하세요. 행복을 전하는 작가 임보아입니다. 우리는 과거의 부정적인 말들을 반복적으로 듣고 살아왔습니다. 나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그런 환경 속에서 자라온 것입니다. 내가 원치 않는 그런 부정적인 생각들이 불쑥 올라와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가로막습니다. 과거에 반복해서 들었던 부정적인 말들이 지금의 나의 무의식에 장착되어 버렸습니다. 감정은 누구나 선택할 수 있다고 하는데 말처럼 그리 쉽지가 않습니다. 이미 익숙해져 버린 나의 무의식에서 부정적인 생각들을 뿜어내기 때문입니다. 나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자동적으로 나와버리는 그 생각들이 나의 감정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그 감정이 나의 행동을 만들고 그 행동들이 모여 나의 습관을 만들고 그 습관들이 모여 지금의 내가 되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과거는 이미 지나가 버렸습니다. 과거는 내가 변화시킬 수도 다시 되돌릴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창조해낼 수 있습니다. 그 어떤 누구도 나를 방해할 수 없습니다. 이제껏 부정적인 생각들이 나를 괴롭히고 나의 길을 방해했다면 이제는 더 이상 그 생각들을 따라가지 않겠다고 다짐해 봅니다. 그리고 이제는 내가 원하는 행복한 순간들로 채워나가겠다고 다짐해 봅니다. 과거에 반복적으로 들었던 말들이 쌓여 지금의 나의 무의식에 장착되었듯이 지금부터 반복적으로 듣는 말들이 하루하루 쌓여 나의 새로운 무의식을 만들어냅니다. 무의식은 언제든지 나의 노력으로 인해 다시 훈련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무의식에서 나오는 생각들이 곧 미래의 나의 모습을 만들어냅니다. 긍정적인 생각들을 가진 사람들만이 진정한 부와 성공, 행복한 삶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매일 긍정확언을 반복하여 듣고 따라하신다면 반드시 여러분의 무의식은 긍정적으로 바뀔 것입니다. 모든 것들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행복한 미래를 창조해 보세요.
무의식이 가장 잘 장착되는 시간이 있습니다. 잠에서 막 깨어날 때, 그리고 잠들기 바로 직전. 의식이 몽롱한 상태에서 확언을 하신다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반복하는 긍정 확언이 새로운 여러분을 탄생시킬 것입니다. 각 문장을 두 번씩 듣고 따라해 보세요. 나는 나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한다. 나는 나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한다. 나의 하루는 감사와 기쁨으로 시작한다. 나의 하루는 감사와 기쁨으로 시작한다. 나는 이 세상의 모든 좋은 에너지를 끌어당긴다. 나는 이 세상의 모든 좋은 에너지를 끌어당긴다. 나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위대한 힘의 존재가 내 안에 있음을 믿는다. 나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위대한 힘의 존재가 내 안에 있음을 믿는다. 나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가 있다. 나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가 있다. 내가 알아야 할 것은 모두 내 앞에 드러나 있다. 내가 알아야 할 것은 모두 내 앞에 드러나 있다. 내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들은 나에게 가장 적절한 시기에 가장 적절한 경로를 통해 찾아온다.
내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들은 나에게 가장 적절한 시기에 가장 적절한 경로를 통해 찾아온다. 나는 안전하다. 나는 안전하다. 나는 자유롭다. 나는 자유롭다. 나는 편안하다. 나는 편안하다. 나는 평화롭다. 나는 평화롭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행복하다. 우주는 언제나 나를 이로운 곳으로 이끌어주고 나를 보호한다. 우주는 언제나 나를 이로운 곳으로 이끌어주고 나를 보호한다. 나는 가치 있고 위대한 존재다. 나는 가치 있고 위대한 존재다. 나는 내가 하는 모든 일을 사랑한다. 나는 내가 하는 모든 일을 사랑한다. 내 인생의 모든 것은 완벽하고 순조롭다. 내 인생의 모든 것은 완벽하고 순조롭다. 나는 내가 생각하고 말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룬다. 나는 내가 생각하고 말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룬다. 나는 다양한 곳에서 필요로 하는 무한한 재능을 가진 능력자다. 나는 다양한 곳에서 필요로 하는 무한한 재능을 가진 능력자다. 나는 이 세상 모든 풍요로움과 행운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이 세상 모든 풍요로움과 행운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내가 바라는 모든 것들은 내가 요구하기도 전에 이루어진다. 내가 바라는 모든 것들은 내가 요구하기도 전에 이루어진다. 나는 나에게 이로운 것만 선택한다. 나는 나에게 이로운 것만 선택한다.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나아지고 있다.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나아지고 있다. 나는 소중한 사람들과 원하는 장소에서 원하는 시간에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한다. 나는 소중한 사람들과 원하는 장소에서 원하는 시간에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한다. 나의 몸은 균형 있게 잘 조화를 이루고 있다. 나의 몸은 균형 있게 잘 조화를 이루고 있다. 내가 먹는 모든 음식들은 나를 건강하게 만든다. 내가 먹는 모든 음식들은 나를 건강하게 만든다. 나의 피는 맑고 모든 세포들은 건강하게 살아있다. 나의 피는 맑고 모든 세포들은 건강하게 살아있다. 나는 사랑을 조건 없이 나눈다. 나는 사랑을 조건 없이 나눈다.
나는 사랑으로 모든 것을 치유할 수 있다. 나는 사랑으로 모든 것을 치유할 수 있다. 나는 건강하고 풍요로운 삶 속에서 세상을 위해 나의 재능을 기여한다. 나는 건강하고 풍요로운 삶 속에서 세상을 위해 나의 재능을 기여한다. 나는 내 꿈을 이루기 위해 충분한 자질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내 꿈을 이루기 위해 충분한 자질을 가지고 있다. 나는 세상에 의미 있고 내가 잘하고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다. 나는 세상에 의미 있고 내가 잘하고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다. 나는 어떤 일을 하든 결단력이 있고 끝까지 밀어붙이는 추진력이 있다. 나는 어떤 일을 하든 결단력이 있고 끝까지 밀어붙이는 추진력이 있다. 오늘의 나는 어제보다 한 걸음 더 성장되어 있다. 오늘의 나는 어제보다 한 걸음 더 성장되어 있다. 내 주변에는 언제나 나를 도와주는 지혜로운 멘토들이 있다. 내 주변에는 언제나 나를 도와주는 지혜로운 멘토들이 있다. 나는 매일 기적 같은 하루를 살아간다. 나는 매일 기적 같은 하루를 살아간다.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에 감사한다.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에 감사한다.